4, 3, 2, 1.
아씨, 여기서 안 올라가지.
Nuclear launch detected.
어?
이걸로 끝내줄게.
아, 죽어! 씨발! 아, 살려줘! 갈게요, 저 bye. 어? Bye, 저 갈게요. 저 갈게요. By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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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고마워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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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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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갈래, 나 갈래. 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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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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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씨발, 그만 쫓아와. 그만. 아, 도망갔다. 어떻게든 도망갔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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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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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Bye, 새끼들아. <laughs> 이건 몰랐지, 이건 몰랐지, 새끼들아. 얘 누구야? 갈게요. 도망가, 도망가. 씨발, 나 살려줘. 아, 그만, 그만 쫓아와, 씨발, 그만. 얘 누구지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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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bye. 그만 오세요, 씨발. 아, 이게. 아, 준내 똥꼬쇼 했네. <laughs>